어, 진짜. 아. 많이 톡당해요. 이렇게 하면 얘기하는 것도 맥이 끊겨서 얘기가 되냐고. 유튜브가 저질인 건지 이놈의 프리즘 이게 어플이 저질인 건지 알 수가 없네. 아니에요. 프리즘이 문제인 걸 수도 있어요. 어플이 문제인 걸 수도 있어. 자, 언, 이게 만약에 방송이 끊기면, 방송이 오늘 또 끊기면, 방송 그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여기 아프리카가 여기에 지금 체크, checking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여기가 checking이 돼야 되는데. 근데 지금 피씨에서는 지금 얘가 나오고, 방송이 송출이 되고 있는 중인데, 이걸 보면 문제가 이따가 또 조금 있다가 또 끊길 것 같아.
그래서 안 될 것 같아. 방송이 만약에 끊기면 그대로 끊기는 걸로 방송 그대로 정리하겠습니다. 방송 끊기면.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서울도법제자 천지도운 천궁사입니다. 오늘도 세 번, 이거 세 번째야, 네 번째야. 방송 다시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놈의 거 문제가 많습니다. 그니까 예주님은 자야 되는데 계속 못 자네. 맴짓. 아흥, 맴짓. 오늘은 출근 안 하니까 늦게 일어나도 상관없었던 거지만 내일은 출근해야 되잖아. 말을 잘 못한다니 I can be free. 똥 싸다가 안 닦은 느낌? 그러면 시간 지나서 똥구녕이 간질간질하면 되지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서울도법제자 천지도운 천궁사입니다. 그니까 이야기 한참 재밌게 잘하고 있었는데 아 참말로 속상하고로. 그래요. 붙여서 뛰어. 나는 똥구녕 간지러운 거 얘기했더니 <laughs> 여기서는 이현이는 똥덩어리를 얘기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기운이 솟구치고 난 다음에 어 진짜 그거 레드선까지 가, 가서도 근데 대신에 나한테 있는 기운체들 이런 거는 어, 어느 정도 확인을 조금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최면을 하셨던 분도 영적으로 이렇게 문제가 있어 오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나 봐요. 최면하러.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렇게 최면을 이거를 조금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해주십시오 이러고 얘기를 하니까 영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으시지요? 그래. 그래갖고 어 어떻게 하셨나 했더니 눈 보면 알죠? 그래.
그러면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래요? 그러는 거죠. 이래갖고 그 앉은 자리에서 뭐 어떻게 해보라고 뭐 이제 이렇게 하는데 나는 몰랐어. 근데 고개, 고개를 내가 이제 이렇게 눈 감고서 이렇게 하고 이제 나도 모르게 이제 고개는 이렇게 숙여진 것까지는 알아. 근데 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보면 기운 딸리시면 이렇게 자꾸 이렇게 고개 흔드시잖아요. 고개가 이렇게 떨리잖아. 내가 고개를 숙인 채로 계속 이러고 고개를 떨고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내가 그것까지는 모르고 있었어. 그래갖고 영가장애가 있으신 건 맞는 것 같네요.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어느 이제 최면을 하는데 내가 그때 몇 회를 끊었더라. 삼 회인가 오 회를 끊었었어요. 어머, 맥도날드님 오래간만에 오셨어요. 프로필 사진 바뀌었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맥도날드 최애야? 맥도날드 아닌데? 맥도날드. 근데? 집에서 게임만 해? 그래도 식사 잘 챙기고 계세요? 방, 저 치료하면서 많이 힘들었을 텐데 잘 먹어야 될 텐데 그래야 회복이 좀 빠를 텐데. 아니에요. 이분도 건강상의 요인 이유로 이렇게 집에서 쉬고 계신 거예요. 아, 아, 아니야. 잘 먹어야 돼, 지금은. 잘 먹어서, 어, 좀 이렇게 기력 회복 좀 잘 시켜놔야 돼요. 그래야 나이 먹어서 덜 힘들어요. 내가 늘 얘기하잖아. 내 방은 제자기운 아니면 아픈 사람. 진짜 고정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아픈 분 아니면 저기야, 제자, 제자, 제자 기운 둘 중에 하나야. 둘 다거나. 맥도날드. 음. 안 그래도 요즘에는 뭐 하시길래 안 들어오시나 혼자 그랬는데. 자, 미리 공지합니다, 맥도날드님. 어, 제가 오늘 방송이 계속 꺼져요. 지금 이거 방송 네 번째인가 지금 키는 거거든요. 만약에 방송이 꺼지면 그냥 그대로 방송 오늘 심화입니다.
똘끼는 뭐 똘끼 없는 사람은 없어. 내 방에 더군다나 똘끼 없는 사람들은 절대 안 들어와. <laughs> 치여서 못 들어와. 어, 그러니까 만약에 방송 중에 어 내가 갑자기 방송이 꺼졌어. 그러면 아, 강제 종료됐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공지하지만 오늘은 방송이 꺼지면 강제 종료입니다. 어, 안 그러면 한 시까지 제가 방송은 저기 유지해서 가려고 하기는 하는데요. 만약에 중간에 꺼지면 방, 방송 강제 종료 당하는 거라 어, 그대로 마무리입니다. 우왕님 다시 오셨네요. 그런 걸로 칠 점 팔 기 안 할라요? 이런 걸로 칠 점 팔 기, 아이, 지쳐서 싫어요. 쉬어, 쉬어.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날 또 방송 쉬면 되지. <laughs> 나 갑자기 동자가 실렸네. 그럴 수 있죠. 비염이면 결국에는 어찌됐든 내가 알레르기성 기, 알레르기성 기, 기운을 가지고 있다는 얘긴데, 그게 코로 나타나면 비염인 거고, 눈으로 나타나면은, 어, 저긴 거고, 간지러운 거고. 근데 같이 보통 나타나는 것 같던데? 일단은 삼 일날 내려가서요. 아마 빠르면 오일날 올라올 거예요. 이번에는 오일날 올라와야 돼요. 늦어도. 왜 그러냐면 육 일날 백중이잖아요. 그래서 백중 행사해야 돼서 아무리 늦어도 오일날은 올라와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자, 여기 아프리카에 사람이 들어온 게 티가 안 나. 인원수가 집계가 안 되네. 얘 조-, 조금 이따가 또 튕기겠네. 어, 근데 보통 보면 비염 계신 분들이 눈으로도 같이 이렇게 많이 저기 되는 것 같더라고. 코랑 눈이랑 다 연결돼 있잖아요, 지금 입이랑. 그러니까 같이 연결돼 있으니까 아마 그럴 수 있을 거예요. 비염이 좀 심해지면, 저희 언니도 비염 심해지면 눈 이렇게 붓더라고. 어, 백중 행사가 있어서, 어, 어찌됐든지 간에 오일까, 오일날에는 무조건, 무조건 올라와야 돼요. 아프리카 사람들은 마음씨가 좋아? 나 이 노래 몰라.
그냥 우리 한국말, 한국말 합시다, 오빠야. 어차피 그대도 할 수 있는 영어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 할 수 있는 영어가 많지 않아서 뭐, 뭐 몇 개, 영어, 영단어 몇 개 안 쓰고 있으면서 그냥 한국말 해요. 그러는 거 본인도 힘들잖아. 그래요? 나 그 노래 몰라? Tell me, tell me. <laughs> 무슨 오타? 무슨 오타? 이러고서 다시 읽었네. <laughs> 아, 아, 못 살겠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제가 오늘은 방송이 조금 불안정한 기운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네 번째인가 방송을 다 시키는 거다 보니까요. 방송이 여기서 또 만약에 종, 저기, 이렇게 튕겨서 꺼지게 되면 강제 종료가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냥 그대로 오늘 방송 심어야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음. 근데 그 뭐지? 최면했었을 때 어느 날인가는 그러는 거예요. 어, 일단은 내 거, 내 거 기운 확인하느라고 뭔가를 조금 먼저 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씨, 버퍼링 걸리기 시작하는데? 혹시 버퍼링 걸리시나요, 여러분? 네이버에서 지금 버퍼링 걸리기 시작하는데? 저, 뭐야, 이렇게 먼저 내 거 기운 먼저 이렇게 해놓고, 아니에요? 아니야. 일단 아프리카는 아니고, 유튜브 괜찮고, 어, 네이버, 네이버만 그런가 봐요, 지금. 오케이, 아프리카 괜찮습니다. 유튜브 괜찮습니다. 네이버 치지직의 문제입니다. 어, 치지직은 곧잘 이렇게 버퍼링이 걸리긴 하더라고. 네이버 버릴까? 그럴까? 네, 말씀하세요, 우왕님. 오늘 오타 저질이야? <laughs> 맨날 변태 변태 그래서 그래. 그러니까 변태처럼 그러잖아.
우리 할머니한테 그러는 거예요. 내가 이제 뭔가 기운 정, 기운을 확인을 하고 그때 할머니가 이렇게 앞장서 계셨던 부분이 있으셔서 할머니 우리 굿당 가서 얘기합시다 이래갖고 이제 어차피 이게 저 뭐야 이렇게 기운 말로 다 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할머니 우리 저희 우리 굿당으로 옮겨요 자리 이래갖고 레드선 이러는 거지. 그거는 그거는 별로 그러고 싶은 생각이 없네요. 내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 자매님이라고 하시는 그, 그 여자분이 그 교회에 오셔야 되는 분이면 누구 손을 잡든지간 본인이 혼자가 됐던 누구 손을 잡고든 오게 될 건데 그걸 내가 굳이 뭐라고 거기다 갖다가 가게끔 그렇게 만들어요. 그것도 그거는 제자가 함부로 할 얘기 아니라서 얘기 못 해드려요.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할머니 어디 못 나가게. 어, 그러니까 제가 일반인이 아니고 제자라서 그래요. 그건 우왕님이 좀 이해해 주세요. 할머니 어디 못 가게 여기 굿당 내가 금줄로 다 테두리 돌릴 거예요. 할머니 어디 못 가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우리 할머니가 그러는 거지. 야, 이 미친놈아, 네가 거기다 금줄 두른다고 내가 나갈 거는 못 나가고 못 나갈 거 들어, 저기 못 들어오냐? 우리 할머니 그 말 한마디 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끝내놓고 나서 그날의 그 최면을 끝내놓고 난 다음에 그러더라고. 그렇게 할머니가 영검한 것 같다는 생각은 안 든대. 어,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자기가 보는 관점에선 내가 그 선, 그 최면사 선생님, 선생님이라고 그래야 돼? 뭐라 그래야 돼? 그분이 보는 관점에서 나는 제자로 보이진 않는데, 내가 영검해 보이지 않는데, 그래서 내가 한마디 했지. 그대가 웬만한 사람들이 하는 말에 무릎 꿇고, 그러니까 상대방에서 웬만한 맞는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그대가 우위에 선점해야 되는 기, 부분들이 많다 보니 그대 역시도 찍어 누르는 기운이 많아서 사람 웬만한 것도 인정 안 하시잖아요. 물론 그런, 그런 상황이다 하더라도 그대가 잘못한 게 정확하게 짚어지면 물론 무릎 꿇고 배 깔고 엎어져서 어, 사과하는 부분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거 잘 안 하려고 그러고 그대로 누구 하는 말 잘 안 듣잖아요. 내가 그랬더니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영검하고 영검하지 않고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일단은 아니라는 이야기를 먼저 하셔야겠죠. 그랬더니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뭐 그렇다고 하죠. 뭐 얘기를 내가 그렇게 하더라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제자 기운이 들어있는 사람들이 하는 행동 세 가지, 특징 세 가지 얘기를 했던 게 제가 겪었던 이야기들을 해놨던 거예요. 보면 이렇게 제자 기운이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말하는 거에도 힘이 일반인보다는 조금 더 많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학교 다니면서도 우리 국사 역사 시간이 있잖아요. 우리 집에서 친구들이랑 모여서 시험 기간에 시험 공부를 하는데 솔직한 얘기로 나는 공부에 관련돼서는 정말 관심 없이 성장을 했던 애예요. 하얀 건 종이요 까만 건 글씨로다. 이 짝대기로 무엇을 하지? 나는 이러는 애였단 말이에요. 근데 아, 나 도대체 이해가 안 돼. 아, 나 이거 공부하는데 역사 이거 국사 큰일 났네 막 이래갖고 왜 뭐가 어느 부분이 그렇게 이해가 안 되는데? 그래갖고 이제 그 책을 그냥 나는 읽어만 줬어. 읽어주는데 어 탕평책이란 어 탕평책이라는 건 이런 거래. 이래서 이쪽 저쪽 양쪽으로 두 경을 같이 했던 거래. 그래서 탕평 탕평책인 거고 그거에 관련돼서 음식이 나온 게 탕평채래. 어, 야, 네가 얘기해주는 게 훨씬 더 이해가 잘 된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나도 그게 이해가 안 됐어. 나는 그냥 책을 읽어줬는데 왜? 어? 도대체 내, 나는 그냥 책을 읽어만 줬는데 왜 내가 하는 말이 더 이해가 잘 된다 그러지? 근데 수, 문제는 그렇게 하고 있으면서 내 머리에는 안 들어와, 안 들어와. 그래갖고 나는 성적이 안 나왔는데 걔 백 점 만점을 받았잖아요. 내가 그거 책 읽어줘갖고. 어? 그런 그 말이 말하는 거에 힘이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 그리고 이게 어찌됐든지 간에 어르신들이 제자길 가는 사람들은 태어나면서부터도 이미 이마에다가 제자 하고 박아놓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 사상이나 뭐 이렇게 보는 관점이나 스펙트럼이나 이게 일반인 사주권의 사람들이랑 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많은 거야. 카운셀링은 이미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하고 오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좀 그게 있었던 게 사람 성향 파악이 참 빨랐어요. 한 삼 분 내지 오 분 정도 이야기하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성향에 대해서는, 성격이나 성향에 대해서는 굉장히 간파가 빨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이 여기 옆에 없었어도 누군가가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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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게 있어 라고 이야기하면 그 사람 성향은 이러 이러한 부분 때문에 그래서 행동을 얘가 이렇게 하고 있잖아. 그러면 이건 이렇게 네가 해줘야지. 이런 식으로 카운셀링을 많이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공수였던 거지, 알고 보니. 그러니까 그 사람, 그 최면했던 그 사람도 어? 내가 얘기를 안 하고 있어서 그러지 그 사람 성격 이렇게 한 두세 번 정도 뭐 이렇게 하면서 음 자기 잘난 맛에 사는구나, 음 그래 너만 잘났구나, 혼자 이제 그거를 어느 정도는 간파를 하고 있었는데 그날 나한테 영검하지가 않은 것 같다고, 음, 제자 아닌 것 같다고, 내가 언제 자기한테 내가 제자인지 아닌지 그거 봐달라고 해서 내 안에 영적으로 뭐가 문제가 있는지 그거 확인하려고 간 거였지. 그래갖고 내가 그러고 짚어서 얘기, 얘기해갖고 잡아들이고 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진짜 뭐, 어? 빙의라고 해서 빙의굿도 한번 해봤고, 저도 오만짓 때만짓은 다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같이 공부하는 도반님한테 내가 이제 이렇게, 어, 기운이 솟구쳐가지고 미친 짓 하고 돌아다니면서 절에 가서 천도제도 다시 해봤고, 뭐도 뭐, 어, 성당에 나가서 신부님이랑도 얘기하면서, 아, 이런, 이런, 이런 거구나 하는 것도 알았고, 뭐 이랬다. 이래, 이렇게 얘기하니까 설령님도 진짜 어떻게 보면 대단하다. 대단하다. 나한테 그 얘기를 한번 하긴 하더라고요. 같이 공부하는 도반님한테 내 최면했던 이야기까지 했더니, 그 최면을 하면서 쉽게 말해 낙태령, 낙태신명도 내가 내 눈으로 봤고, 내 동자도 봤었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그 할머니 굿당 갑시다 해갖고 자리를 옮겨갔던 그 할머니가 그때 당시에 지금 내 몸주로 들어와 계셨던 할머니셨고, 어, 그 할머니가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공부한, 공부하러 내림할 적에 공부하러 올라가셨다가 그 할머니 다시 들어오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몸이 이렇게 숙여 계셨어요. 그러니까 인간에서도 몸이 그 할머니가 숙여져 있는 것만큼 내가 이렇게 숙여져 있었던 거야. 내가 허리가 안 좋은 것도 있지만 신명도 그렇게 굽어 있다 보니 인간도 이렇게 굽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그 할머니가 어느 정도 이렇게 힘이 채워지면서 일직선으로 이렇게 되시면서 나도 좀 그게 많이 됐었죠. 그러니까 저도 보면 뭐 이렇게 직접적으로 눈에 보이고 이랬던 게 아니라서 나는 내가 되게 둔했던 것 같기는 해요. 내가 제자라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고, 어 근데 어찌됐든지 간에 어 그렇게 내가 기운이 솟구쳐 올라가고 난 다음에 제자길을 가는 데 있어서는 모르겠어. 그냥 아, 이 길을 내가 가야 되는 건가 보구나. 그냥 그, 그렇게 그냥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자 기운 있는 사람들이 참 인생살이가 롤러코스터가 심한 것 같아. 롤러코스터야 진짜. 그래서 보면 아까 그 뭐지? 여우비님도 그렇고 우리 예주님이나 이기자님이나 어 이게 제자 관문이 더군다나 지금 여기 우엉님 같은 경우도 제자 관문이 열려 계신 분이세요. 제자로 가고 안 가고가 아니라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도 중간에 필터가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라서 일반인이랑 이 사람은 더군다나 이게 교류 교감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 이런 부분들도 있는 거라서 내가 이, 이런 부분들은 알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뭔가를 이렇게 막 얘기를 해도 이거 그건 아니지 이러고 이제 막 이렇게 올라온다 하더라도 내려.
그러니까 내 방은 진짜 어 정말로 아프거나 제자가문이 열려 있거나 둘 다거나 이러한 경우가 정말 많아. 이게 고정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그냥 잠시 잠깐 스쳐 지나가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다 치지만은, 근데 그렇게 아프신 분들도 덜 하다 더 하다가 어디 있겠어요. 각자 사주가 난 만큼의 그 널뛰기를 하는 건데, 그게 뭐 그거는 그렇게 판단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몸으로 많이 치냐, 뭐 사람으로 치냐, 뭐 건강으로 치냐, 돈으로 치냐, 뭐 어? 중복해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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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갖고 여러 개로 치냐, 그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진짜 제 방은 유달 그런 것 같아. 유달실이 제자 관문이 활- 많이 열려 계시거나 몸이 유달실이 아프다거나 둘 다이거나, 우리 모리님 같은 경우에도 제자 관문 들어 계신 제자 기운 때문에 그분도 조금 힘들, 어, 그렇지. 그리고 진아님도 지금 제자 기운 들어 계시지. 그러니까 내 방에 지금 고정으로 들어와 계신 분들, 그리고 그 아이디가 내 머릿속에 딱 박혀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 같은 경우에 제자 기운이 반드시 동반되어져 계신 분이에요. 달고님도 그렇지. 달고님이 여기서 들어오는 닉네임이 뭐더라? 제자 기운이 들어있는 사람들은요, 다들 미친년 널뛰기 합니다. 저도 미친년 널뛰기 했고요. 아직 그 미친년 널뛰기가 다 안 끝났어요. 저도 저 나름대로는. 그래서, 그래서, 어, 저 뭐지? 뭐지? 그거를 잡아가고 있는 중인 거고, 제자 기운이 많이 들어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감정 기복 같은 경우에도 훅훅훅훅 변화하는 부분들도 많이 있고, 어, 그리고 주변에 어찌됐든지 간에 사람들한테 시기, 질투, 미움, 이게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아.
<laughs> 아유, 그놈의 육십구 금, 아유, 참말로. 아유. 그나마 내가, 어, 어른이니까 망정이지. 내가 미성년자였어 봐. 이거 어쩔 거였어. 아유, 못 살아, 못 살아. 우리 현주님 때문에 진짜. 사랑 아니야! <laughs> 사랑 안 해! <laughs> 사랑 아니야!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도법제자 천지도운 천궁사입니다. 육십구 금 아니야. 옳지 않아. 그러는 거 아니야.